네, 안녕하세요. 미래탐구학원에서 생명과학을 강의하고 있는 김영훈입니다. 네, 이거 브로셔 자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지금부터 설명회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먼저 생명과학 단원 소개입니다. 생명과학은 어, 크게 다섯 개의 단원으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잘 아시다시피 그래서 이렇게 흰색으로 되어 있는 부분들은 생명과학에서 개념형 문제가 출제되는 단원이고, 그 다음에 노란색 부분은 생명과학에서 추론형 문제가 출제되는 단원인데 좀 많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스킬 같은 것들을 배우고 그 다음에 문제풀이 연습, 훈련을 많이 해야지만 좋은 점수를 받을 수가 있고요. 보통 이런 식으로 시험 범위가 구성되어 있는데 학교마다 조금 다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뒤에서 다시 한번 자세히 말씀을 드리겠고, 특히나 이 유전 같은 경우에는 이 학기 중간 때 시험을 보게 되는데 많이 어렵습니다. 보통의 학생의 경우에는 한 세 번 정도는 확실히 공부를 해야지 좋은 점수를 받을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수능에 대한 내용을 잠깐 말씀을 드릴 텐데, 일단은 재작년, 작년 수능을 비교했을 때 계속해서 유전에서 어려운 문제가 출제가 되고 있고, 그 다음에 작년 수능의 특징이 이게 제가 굳이 어려운 문제, 가장 어려운 문제 두 문제를 뽑았는데 작년 수능은 다섯 문제 정도가 좀 어렸는데 이게 문제, 어려운 문제가 다섯 문제가 출제가 되다 보니까 시간이 많이 부족했던 시험입니다. 그래서 그 다섯 개 중에 좀 어려운 문항 두 개를 선별했고 이런 점이 특징입니다. 그 다음에 응시 현황인데요. 보시다시피 탐구 과목의 응시 현황이 좀 많이 줄었습니다. 오만 명 정도가 지금 줄은 걸로 나와 있고, 그 다음에 이 과목별로 보시면은 화학에서 매년 줄어들어가지고 지구과학 쪽으로 갔다라는 걸 알 수가 있고, 생명과학은 거의 대동소이합니다. 그래서 비슷한 비율로 학생들이 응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등급 컷인데요. 이게 재작년 거랑 작년 거를 비교해보면은 어, 재작년에 처음으로 정부에서 출제 방침이 발표가 되면서 난이도를 굉장히 잘 맞췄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사 학년도 수능에서는 모두 다 일 등급 컷이 사십칠 점으로 굉장히 난이도가 잘 맞춰졌었는데 어, 작년에 많이 이제 논란이 있었죠. 화학이랑 물리에서 좀 점수가 문제가 이제 쉬워가지고 등, 일 등급 점수가 많이 높아졌고, 생명과학은 지구과학, 지구과학이 좀 낮은 형-, 형태로 결과가 나왔는데, 이러다 보니까 표준 점수가 좀 많이 차이가 났습니다. 보시다시피 화학에서 만점을 받았을 때 육십오 점, 생명과학은 칠십 점 이런 식으로 되게 많이 차이가 나가지고 화학 선택자들이 좀 약간 되게, 어, 불이익을 많이 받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런 점을 고려했을 때 우리 아이들이 마지막 수능을 보게 되는데 이런 걸 고려해가지고 생명과학이나 다른 과학탐구 과목을 전반적으로 선택을 잘 해야 된다는 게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되게 중요하게 말씀드릴 부분인데, 이 생명과학은 일 년 만에 수능을 잘 보기가 쉽지 않습니다. 고이 때 내신을 경험을 하면서 기출 분석을 완벽하게 하고, 그 다음에 고삼 때에는 문제풀이만 많이 열심히 해야지만 그래야지 일 등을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거를 잘 고려하셔가지고 이 학년 때부터 이 탐구 과목을 잘 선택을 해야 됩니다. 네, 그래서 어쨌든 생명과학은 아무래도 학생들이 많이 보다 보니까 이런 편차가 표준 점수라든지 일 등급 컷이 엄청 널뛰게 하는 경향이 좀 적었고요. 나머지 이제 물리나 화학 쪽에서 고려해야 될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재작년, 작년 수능을 분석을 해보면요. 일단은 재작년에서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정부의 출제 방침을 잘 반영을 해가지고 기출문제랑 그 다음에 이 변형, 기출문제를 잘 혼합해서 변형해가지고 좀 등급컷이 높았는데, 작년의 경우에는 생명과학의 경우에는 이 고난도 문제가 여러 문항이 출제가 되면서 시간이 많이 부족했기 때문에 좀 어려운 시험이었고, 또 특징적인 것이 구월 평가원에서는 개념 문제가 되게 참신했거든요. 근데 그거와 완전 다른 출제 기조로 수능이 출제가 되다 보니까 좀 어려움을 느껴가지고 학생들이 어려웠던 시험으로 보여집니다. 그리고 뭐 학습 전략 이런 것들은 지금 이제 내신 설명이니까요. 브로셔 내용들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또 제가 이제 수능 외적인 생명과학 외적인 내용 두 가지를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첫 번째는 의사와 강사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제가 한 십오 년 전쯤에 의학전문대학원 입시 시험을 보면서 이제 교수님께 질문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의사로서의 자질 중에서 인성과 실력 중에 어떤 것을 택할 것이냐 라는 질문을 받았는데, 저는 이제 자신 있게 실력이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왜냐하면은 이 의사라는 직업의 본질은 사람의 생명을 살리는 거기 때문에 실력이 중요하다고 대답을 했고요. 마찬가지로 강사도 실력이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어, 그렇다고 해서 제 인성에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라 인성은 기본이고요. 이제 실력이 중요하다는 거 말씀을 드리고 싶고, 그래서 이러한 실력을 이렇게 결과로 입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삼 년에는 이 경기여고랑 휘문고에서 어, 절반에 가까운 학생들이 일 등을 받았고요. 제가 작년에 이제 시대인재 학원에 처음 가게 되면서 정말 다양한 학생들이 많이 유입이 돼가지고, 뭐 미래탐구 학원을 포함해가지고, 그래서 정말 많은 학교의 학생들이 일 학기 때는 사십삼 명, 그 다음에 이 학기 때는 삼십오 명이 백 점 또는 일 등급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실적이 가능했던 이유는 제가 이제 컨텐츠 분석을 굉장히 잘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현재 이제 시대인재 학원, 물론 미래탐구 학원이지만요, 이게 시대인재 컨텐츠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대부분 학생이 다 이런 컨텐츠를 풀게 될 텐데, 재종반의 컨텐츠가 플로우, 리바이벌, 모티프, 엣지로 이어지는데, 제 강의는 이 엣지 컨텐츠, 이거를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엣지가 가장 먼저 나온 다음에 나머지가 등장을 했거든요. 그래서 요게 가장 어려운 최상위 컨텐츠이고, 이거를 기반으로 고이 수준에 맞춰가지고 아이들한테 강의도 하고 그 다음에 문제도 풀리다 보니까 학생들이 되게 어려운 문제를 여기서 맛보기 때문에 실상 내신에서 어려운 문제들이 되게 쉽게 느껴져가지고, 또 내신에서 중요한 부분들 뒤에서 말씀드릴 테지만은 약간 사소한 지엽적인 부분들까지 다 챙겨줬기 때문에 좋은 결과 나왔다고 생각이 됩니다. 그 다음에 제 강의는요, 내신부터 수능까지 전부 다 대비 가능하고요. 그 다음에 컨텐츠가 굉장히 중요한데, 아이들한테 과제장, 워크북을 줄 때 모든 문제를 다 주는 것이 아니라 지금 거의 내신 문제들 그동안에 포함된 거, 기출문제, 그 다음에 이비에스 이런 건 포함해도 굉장히 많거든요. 그런 것들을 다 선별을 한 다음에 보통 내신 때는 백오십 문제 정도만 선별을 해서 제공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모의고사랑 직보자 이런 것들도 단 한 명의 학교의 학생이라도 다 맞춤으로 제공합니다. 저랑 연구진들이 자료를 받아가지고 마찬가지로 모의고사도 시험 범위가 다른 경우가 있는데 그런 부분들까지 다 맞춰서 모의고사 제공을 하고 있고, 직보 자료도 이제 교과서, 그 다음에 프린트, 지업 내용 이런 것들까지 다 자료를 받은 다음에 직보 자료 맞춤형으로 제공을 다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요, 킬러 유형 큐알 해설인데, 이 생명과학 유전 문제가 굉장히 어렵잖아요. 이게 제가 직접 해설지를 썼음에도 불구하고 이해를 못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직접 이 문제를 푸는 해설 영상을 찍은 다음에 큐알코드로 만들어서 아이들이 언제든지 이것만 보더라도 문제에 대한 해설을 볼 수 있게끔 다 작업을 해놨고, 작년에는 이비에스 문제들까지 전부 다 작업을 해서 실상 모든 고난이도 문제에 대한 해설이 다 여기 큐알코드에 담겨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주간지는요, 이 강남구 내신 기출 문제들 그리고 고삼 엔제 이런 것들을 모아가지고 이제 주간지 형태로 제공을 하고 있고, 좀 더 되게 어려운 문제들까지 요구하는 학생들이 있잖아요. 그런 학생들의 기호까지 맞춰가지고 이 주간지 형태로 제공을 하고 있고, 보통 일 등급 전교 일 등 하는 학생들은 시간이 없더라도 이런 것들을 다 풀긴 풀더라고요, 되게. 그래서 이런 부분까지 다 챙겨야지만 일 등급이 가능하다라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고, 그 다음에 저는 이제 세 가지 테스트를 보고 있는데요. 백지 개념 숙제 확인. 그래서 백지 확인 테스트는 솔직히 생명과학을 처음 배우는 학생이 뭐가 중요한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그장, 가장 핵심 내용만 이렇게 주관식 서술형으로 만들어가지고 시험을 테스트를 하고 있고, 그 다음에 나머지 지엽적인 내용들은 개념 확인. 그리고 이런 개념만 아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개념을 실제에서 응용할 수 있기 때, 있, 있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을 요 숙제 확인 테스트를 통해서 확인을 하고 있습니다. 자기 자신의 실력이 정말 객관적인지 아닌지를 세 가지 테스트를 통해서 확인을 하고 주어진 시간 내에 푸는 능력까지 확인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게 되게 학생들 간의 난이도가, 아니 실력 차가 되게 상당하더라고요. 그래서 연합반, 뭐 학교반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일반 테스트랑 두 가지 좀 심화 테스트, 숙제 확인 테스트 경우에는 일반 테스트, 그 다음에 심화 테스트 두 가지를 만들어가지고 좀 잘하는 학생의 경우에는 심화 테스트를 풀어서 세 가지를 풀어가지고 아, 자기의 실력이 좀 더 객관적으로 알 수 있게끔 이런 식으로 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클리닉 내용인데요. 앞에서 말씀드렸던 백지랑 개념 이 두 가지가 팔 점이 안 되면은 바로 나와서, 남아서 재시험을 보고, 그 다음에 숙제 확인 테스트 같은 경우에는 이 평균에서 십 점이 안 되는 학생은 클리닉을 잡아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업 전후로 저랑 이제 조교 직위 응답을 하고 있고, 클리닉 때는 나와가지고 문제 풀고 그 다음에 채점하고 다시 풀고 모르는 것들 질문 받고 가는 방식으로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고, 작년 겨울 특강 클리닉 학생 수 사백오십 명이고요. 다음으로는 이제 본격적인 내신에 대한 내용인데, 일단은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학교별 공통 출제 요소, 특이 출제 요소. 공통 출제 요소는 어, 단순 기출문제 변형입니다. 수능평가원, 교육청, 이비에스 이런 것들을 단순 보기만 변형한다든지 문제를 살짝만 변형한다든지, 그래서 이 정도만 일단 잘 대비해도 한 삼 등급까지는 나옵니다. 그런데 정말 일 등급 최상위를 결정하는 것은 이 학교별 특이 출제 요소로 학교 내 교과서에 있는 지엽 내용 또는 프린트, 부교재 이런 것들, 이런 것들에 있는 사소한 내용까지 정말 정말 다 꼼꼼하게 대비를 해야 됩니다. 물론 학교마다 차이가 있을 수가 있어요. 어떤 학교는 이런 특이 출제, 공통 출제 요소만으로 출제하는 경우가 있고, 어떤 학교는 특이 출제 요소가 강한 학교, 이런 것들은 이제 학교 선생님의 주관에 따라서 결정이 되기 때문에 제가 수업 때도 항상 얘기하는 건데, 제가 수업 때 가르친 내용 이외에 학교 선생님이 다른 내용을 설명한다면 그런 부분까지 꼼꼼하게 다 적고 대비를 해야 된다라고 아이들한테 항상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들까지 다 준비를 해야 되고, 그 다음에 난이도에 따라서 시험을 구분해봤는데, 보통 난이도가 어렵지 않은 학교는 거의 기출문제 그대로 냅니다. 그래서 좀 쉬운 편이고요.
난이도가 어려울수록 약간 특이 출제 요소가 강해지는 경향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부분들은 난이도에 따른 구분은 언제든지 바뀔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솔직히 생명과학 선생님이 일 년에 한 번 이상 바뀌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런 거에 구분 없이 항상 제대로 기출 분석하고 그 다음에 지엽적인 내용까지 준비하라고 계속해서 아이들한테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식으로 공부를 해야 되냐면은 일단은 정확하게 개념을 배우는 게 중요합니다. 제대로 개념 배우고 또 학교 수업 때 제가 들었, 제가 가르친 내용이나 학교 수업 때 들었던 내용들 비교 대조하면서 다시 한번 학교 수업 중심으로 선생님 기준으로 학습을 해야 되고, 두 번째로는 이제 문제 푸는 순서도 중요한데 먼저 수능 문제를 풀어야 됩니다. 이게 내신 문제의 경우에는 좀 오류가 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거든요. 그래서 물론 또 선생님이 주관이 반영된 경우도 많고, 그래서 먼저 수능형 문제를 풀면서 정석 패턴을 배우고, 정석 패턴을 배우고 또 이게 교육청 수능특강 순서대로 변형이 됩니다. 그래서 먼저 정석을 배운 다음에 순차적 변형을 익힌, 익히고 나서 그 다음에 내신형 문제를 풀면서 아, 내가 수능 문제를 풀었을 때는 이런 유형이 있었는데 이게 이런 식으로 변형이 되는구나, 이러한 지엽적인 부분도 나오는구나 라고 내신형 문제를 마지막에 풀면서 경험을 해야 돼요. 그래서 제 과제 배부 순서도 먼저 수능형 문제를 나눠준 다음에 그 다음 주부터 이제 주간지로 제공을 하면서 아이들이 내신 문제 유형을 익숙해지도록 이렇게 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학기별 학습 전략인데요. 일 학기 중간 때는 보통 일, 이 단원 시험 범위입니다. 물론 이제 이 자극, 삼 단원의 자극이 시험 범위 일 학기에 포함된 경우도 있는데 보통은 반반인 것 같아요. 그래서 어쨌든 일, 이 단원만 시험 범위에 포함이 되면은 솔직히 너무 쉽습니다. 변별할 게 없기 때문에 어떻게 변별하냐면은 요 이 단원에서 옛날 생물 내용이 출제가 됩니다. 중이 때 배웠던 옛날 생물 내용, 그 내용이 출제가 돼가지고 여기서 굉장히 지엽적인 내용들을 다 가지고 문제를 내기 때문에 일, 이 단원만 시험 범위인 학교 같은 경우에는 옛날에 작년에 숙명여고였죠. 그래서 그런 학교의 경우에는 그 부교재를 정말 꼼꼼히 봐야 되고, 특히 숙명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런 그림 밑에 있는 작은 글씨까지 전부 다, 전부 다 봐야 됩니다. 굉장히 지엽적인 경향이 강한 학교이고, 그 다음에 자극이 일, 일 학기의 중간에 포함이 되면은 이 자극부터는 좀 스킬이 포함이 되기 때문에 문제풀이를 많이 해야 됩니다. 굉장히 고난이도 문제까지 풀어야지 좋은 점수를 받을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일 학기 기말에는 삼 단원이 출제가 되는데 삼 단원은 생명과학의 본격적인 시작이고 좀 문제가 엄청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문제도 많이 풀어야 되고 공부를 많이 해야 되는 단원. 그래서 일 학기 중간 때 점수를 잘 받았다고 해서 방심하면 안 되고 이 학, 일 학기 기말 삼 단원 내용까지 정말 꼼꼼하게 준비를 해야 되고, 자, 그 다음에 유전의 경우에는 이 학기 중간에 시험 범위인데 좀 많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보통의 학생을 기준으로 한 세 번 정도의 선행, 정말 진짜 평범한 학생 경우에는 세 번 정도의 선행이 필요하고, 그 다음에 나중에 이 내신 수업을 따라가려면은 내신 수업은 현재 겨울방학 진행하는 그 수업 속도보다 일 점 오 배 빠르거든요. 개념 스킬 설명 다 한 다음에 문제풀이까지 진행하기 때문에 그때까지 실력이 올라와야 됩니다. 따라올 수 있을 만큼 실력이 상향된 다음에 이 수업을 들으면서 열심히 문제풀이를 해야지만 좋은 점수를 받을 수가 있고, 마지막으로 이제 생명과학은 이 학기 기말, 이것도 중요한데요.
이게 오 단원 생태계가 시험 범위입니다. 그래서 보통 이 생태계를 통합과학 때 배우게 돼서 아이들이 굉장히 쉽게 생각하는데 또 수능도 세 문제밖에 없기 때문에 되게 쉽다고 생각하는데 그러면 안 되고 이 내신에서는 오 단원만 가지고 스무 문제, 삼십 문제를 내니까 되게 지엽적인 부분 또는 이제 수능 특강 완성에 있는 어려운 문제까지 내거든요. 그래서 생명과학 이 학기까지 일 등급을 유지하려면은 기말 때 더 열심히 해서 함정에 속지 않고 정말 열심히 준비를 해야지만 방심하지 않아야지만 이렇게 이 학기까지 일 등급으로 잘 마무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대치동에 온 이후로 어, 매년 전년도 이상의 실적을 갱신을 하고 있고 이렇게 다양한 학생들 일 등급을 받았고요. 특히나 작년의 경우에는 이 학기 중간 유전, 유전이 포함된 이 시험에서도 더 많은 학생들이 일 등급을 잘 받았습니다. 어, 자, 그래서 일 등급을 받는 학생들을 보고 느낀 점들을 이렇게 적어봤거든요. 뭐 이렇게 여러 가지가 나와 있는데 이런 것 중에서 저는 이 의지가 첫 번째 내용이 제일 중요한 것 같아요. 이 일 등급을 받고자 하는 의지만 확실하다면은 뭐 나머지야 자동적으로 따라오는 것 같습니다. 자연적으로 이런 것들이 보이게 되고요. 다음으로는 이제 대입 개편 시한인데요. 요거는 이제 고일 이하의 자녀를 둔 어머니께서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제 블로그에다가 분석 내용들 잘 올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 큐알코드 따라가시면은 이제 대입 개편 시한, 그 다음에 얼마 전에 문항수가 발표가 되었죠. 그런 내용들까지 문항 분석까지 다 업로드할 예정입니다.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 그래서 이번에 이제 시간표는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어, 미래탐구학원에서는 수요일 저녁에 연합반, 그리고 토요일 오전에 단대보호반, 그리고 나머지, 어, 학교 시간표들 이렇게 참고해 주셔서 시간 시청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커리큘럼입니다. 일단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보통이 일, 이 단원 또는 일, 이, 삼 단원 자극까지, 자극까지 포함이 돼가지고 이렇게, 어, 총 육 플러스 일 형태로 커리큘럼을 짜봤고요. 많은 학교의 학생들이 들을 수 있게끔 이제 커리큘럼을 짜봤고, 그 다음에 여기에 해당되지 않는 시험 범위는 어쩔 수 없이 영상으로 보고 수업에 참여를 해야 되고, 육 회차 때는 이제 모의고사, 모의고사 한 두 개 또는 세 개 정도 보면서 실전 연습을 하고, 마지막에 이제 직보 문제, 직보 자료, 문제풀이 형식으로 수업이 진행이 됩니다. 네, 마지막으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저는 정말 진심으로 강의를 한다는 건데요. 제 입으로 이런, 이런 말씀드리기 좀 그런데 제가 이제 고등학생 때 약간 엄친아 같다 이런 얘기를 좀 들었었습니다. 근데 하지만 이제 보기와는 다르게 되게 방황을 많이 했어요. 그래서 제가 원하는 학교에 가기 위해서 수능을 이렇게 세 번 봤거든요. 그래서 <laughs> 삼수 끝에 어려운, 이렇게 제가 원하는 학교에 갈 수 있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런 수험생들의 마음을 그 누구보다도 잘 알 수 있다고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되게 이 수험생으로서 겪는 이런 불안감, 이런 비헤이비어 이런 것들 정말 잘 알고 있고, 그래서 아이들이 참 빨리 입시를 끝냈으면 하는 마음가짐이 가장 우선이고요. 또 두 번째로는 제가 다섯 살 아이를 키우다 보니까 되게 많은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제가 얼마나 속을 썩였나, 부모님이 얼마나 힘들어 이런 것들이 직접, 직접 제가 해보니까 알겠더라고요. 어머님들 입장에서도 빨리 아이들을 그 내보내고 싶은 마음이 정말 크다고 생각이 됩니다. 되게 아이와 함께하는 시간이 되게 좋기는 한데, 이런 좋긴 한데 한편으로는 되게 막 힘들잖아요. 그래서 진짜 입시를 빨리 끝내는 게 학생에게나 어머니, 어머님들에게나 되게 좋다라는 생각을 많이 하고 있고요. 그래서 최대한 입시를 빨리 끝낼 수 있게 준비를 잘 하고 있고, 또 두 번째로 제가 아이들한테 이제 수업 때 잠깐 얘기를 들려준 게, 요즘 현대 자본주의 사회 참 힘들잖아요. 그래서 자본주의 사회 생존법이란 얘기로 잠깐 얘기를 했었는데 요즘에 진짜 이런 근로소득만으로는 살기 힘든 것 같아요. 뭐 저희 이 사교육 업계 일 위인 현우진 강사도 막 부동산 투자하잖아요. 그래서 아이들한테 이런 어, 자본주의 사회에 살아남으려면은 근로소득뿐만이 아니라 어, 투자, 투자까지 같이 이루어져야지만 할 수 있다라고 얘기했었고요. 그래서 지난 겨울방학에는 이렇게 어, 부일남티비라는 부동산 채널 한 가지 뭐 이렇게 소개시켜 주기도 했는데, 요새 제가 느끼는 거는 부동산뿐만이 아니라 다른 투자도 다, 다 공부를 해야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주식 이런 것들까지 다 투-, 투자 공부를 하면서 자기 자신의 이런 가치라든가 이런 것들을 발전시켜 나가야지만 생존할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아이들이 빠르게 입시 공부를 끝내고, 어, 자본주의 공부를 하기를 바라는 마음에서 어, 모두의 행복을 위해서 이렇게 열심히 강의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아무튼 마지막으로 이제 블로그랑 유튜브 채널 홍보하면서 마칠 텐데요. 일단 블로그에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어, 수능 분석, 내신 분석 내용들 정말 자세하게 올라와 있고, 그 다음에 카카오톡 채널 김영과학 검색해서 추가해 주시면은 최신 업데이트 내용들 다 받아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유튜브에는 생명과학 개념을 제가 잘 정리해놨습니다. 이렇게 삼 분짜리, 삼 분에서 오 분짜리 영상으로 잘 정리해놔서 이 영상만 보더라도 금세 생명과학 개념 짧게나마 파악할 수가 있고, 그 다음에 뭐 여러 가지 아이들의 수업에 이런 뭐 재미를 위해서 여러 가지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수업 때 했던 내용들. 그래서 요거는 이제 근육, 근수축 운동, 어, 직접 근육 운동을 이 삼십 킬로그램 바벨을 가지고 보여주는, 어, 내용이고요. 또 저의 되게 뭐 특이한, 특별한 인생을 담은 이렇게 당신도 변할 수 있다라는 동기부여 영상 이런 것들도 한번 찍어봤고, 어, 드라마 패러디도 한번 해봤습니다. 그래서 일타 스캔들 패러디한 영상도 있으니까요. 이런 것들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마무리 멘트 제가 매년 똑같은 걸 사용해서 뭔가 참신한 게 있나 없나 되게 고민을 많이 해봤는데, 그래도 이런 유튜브 보고 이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이것만한 거에, 이것만한 게 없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마지막 한 가지 더 더해가지고 이 블로그를 열심히 지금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서로 이웃 추가까지, 어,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이것으로 설명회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